자, 우선 무조건 사주 풀 때는 이제 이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 제압 방식이라고 그랬죠. 그 제압 방식을 찾아야 돼. 그래서 우선 뭐를 봐야 돼? 세력을 봐야죠. 세력을 봐야 되는데 금수세가 강하잖아. 그렇죠? 오 하나밖에 없어, 지지야. 그렇죠? 어. 그러니까 뭐가 뭐를 잡아야 돼? 금수가 목화를 제압하는 거야.
목한.
목화를. 목화를 제압하는 거죠. 그러면 뭐야 이게? 금수가 금수를 그물을 친 거죠. 고기는 뭐, 고기가 뭐가 되는 거야? 목화가, 목화가 고기가 되는 거야. 그럴 때는 반대 세력이 천간에 떴나 안 떴나를 보라고 그랬잖아 항상. 자, 천간에 목화세가 뭐가 있어요? 일간은 뭐라고 그랬어? 이건 제외한다고 그랬어. 그렇죠? 그러면 천간에 뜬 목화세가 뭐가 있어? 기토가 있다. 기토. 자, 기토는 기호니까 일단은 허해 실해. 허지. 왜? 생했잖아. 생하면은 내가 생하면 해, 힘이 빠진 거니까, 힘 빠진 놈이니까 허야. 그래서 기토가 있는데, 그러면 이 기토를 잡는 수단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근데 보니까 어쨌든 갑기합으로 잡았죠? 어, 갑기합으로 잡았어. 그러니까 기토가 사라졌죠? 기토가 사라졌으니까 그물이 뚫렸어, 안 뚫렸어? 안 뚫린 거야. 그물이 안 뚫렸으니까 무슨 구조야? 이제 적포 구조가 된 거죠? 이게 적포 구조. 적포 구조가 됐어. 그러면 무슨 운이 좋아? 목화운이 길하다. 이렇게 보는 거야. 운이 목화운으로 가면 일단 세력으로 봤을 때 좋다는 거야. 무조건 세력만 따지는 거야, 우선. 그러면 세력만 갖고 사주를 푸는 게 아니잖아. 다른 걸 또 봐야지. 그러면 어, 뭐가 있어, 두 번째? 식상을 봤죠? 어, 그럼 목화, 목화 상관격이 돼. 그렇죠? 어, 목화 상관격에는 뭐를 봐야 돼? 재관을 봐야죠. 아, 인성을 봐야죠. 인성. 그렇죠? 어, 목화 상관격에는 인성을 봐. 인성이 있어 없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아, 그 인성이 있어. 그러니까 목화 상관격에 뭐를 봤어? 인성을 봤죠? 그 상관격의 인성이나 관성을 보면 뭐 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어 이거? 관직이라고 그랬어. 관직. 관직하는. 그러니까 아, 이 사람 목화 상관격 인성을 봤네? 이거 관직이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야.
또 뭐가 있어요? 금생수, 수생목이 있죠? 요걸 뭐라고 불러? 관인? 관인? 관인상생격이야. 자, 관인상생격이니까 머리 좋아 나빠? 공부 잘해 못해? 잘하지. 그렇죠? 관인상생격이라면 주로 뭐, 뭐라고 그랬어? 관직이라고 그랬잖아. 관직. 그렇죠? 관직이야, 이게 관직. 주로 관직이야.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대상이 있지, 대상. 항상 천간과 지지가 무슨 관계? 생관계인 대상을 찾으라고 그랬죠. 그 대상을 찾으니까 이건 있죠? 기유 대상이 있죠? 어, 기유 대상. 이거는 뭐야? 토생금 했으니까 이건 뭐야? 재죠? 얘는 관. 재관인 대상은 직업 판단할 때 쓴다고 그랬죠? 뭐 재통관 대상이야. 이 대상인데, 이건 대상인데 무슨 대상? 재통관 대상이야. 자, 재통관 대상이니까 재통관이라는 것은 뭐야? 재를 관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관직이면서 뭐야? 재를, 관직은 관직인데 어떤 관직이야? 재를 관리하는 관직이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재무부나 아니면 뭐야? 뭐 회계 아니면 세무서 뭐 이런데 그런 그런 계통에 근무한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다른 거 없죠? 어, 다른 건 또 없다. 그러면 이제 딱 이렇게 분석해 보니까 아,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야? 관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이제 이 분석이 된 거야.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혼인 합유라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 합유라는 것은 혼인관계를 따져보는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혼인관계를 따지니까 뭐를 본다? 일단 궁과 성을 보는 거야. 궁과 성. 여자죠? 일단 궁에 뭐가 있어? 자가 있잖아. 그렇죠? 그러면 자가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는 이게 수잖아. 수. 그렇죠? 그러니까 또 수가 어디 있어 또? 이 계수 있죠? 이 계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여자는 남편이 들어오는 방이 몇 개야? 두 개가 있다는 거야. 이게 이 궁이라는 것은 배우자 방을 얘기하는 거야. 방. 응? 그러니까 남편이 들어, 이 여자는 남편 들어오는 방이 몇 개? 두 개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성은, 성은 여자 사주의 성은 관, 재, 재관이라고 그랬죠? 재관은 다, 관재는 다 이 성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여기서 관재를 찾으면, 관재를 찾으면 요거 관이죠? 그러면 뭐야? 유죠? 유, 유, 어? 유.
기유니까 같은 놈이잖아. 그렇죠? 음, 이것도 같은 한 주에 있으니까 같은 사람이를 일단 봐도 되고, 어떤 때는 따로 봐도 돼. 이 사람이 여러 번 결혼하는 사람이면 따로 봐도 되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대상이죠? 음, 그러니까 같은 놈이 온다 이 말이에요.
한 놈으로.
자, 유가 있고 또 뭐가 있어?